네, 어, 유형 분석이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일단 제가 자료해석 문제의 대표적인 문제 하나 같이 한번 풀어보면서 자료해석 문제가 무엇인지 서로 이해하고 이런 문제를 잘 풀려면 앞으로 어떤 노력을 해야 되고 뭘 알아야 되는지를 스스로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어, 문제 자료랑 선택지를 한 화면에 띄워놓기 어려운 상태니까요. 어, 제가 선택지를 보고 설명을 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자료에서 숫자를 잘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문제 한번 봅시다. 자, 한번 볼게요. 어, 다음 표는 지출 목적별, 연도별, 소비자 물가 지수에 대한 자료래요. 그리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딱 이 형태가 자료 해석 문제의 가장 기본이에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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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료야. 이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또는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 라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일단 뭘 할 수 있어야겠어요? 이런 표를 어, 읽을 수 있어야겠죠? 여러분들 문제에서 어떤 내용을 물어보면 어떤 행, 어떤 열에 있는 어떤 특정 수치 이런 거를 빠르고 정확하게 골라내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실제 시험에서는 좀 급한 마음에 풀다 보니까 어, 행, 열 정확하게 체크 못해서 실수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어, 그런 거 일단 주의하시되, 주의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 당연히 여러분들 얘네들은 예를 들면 요, 예컨대 요 숫자는 백이 점 구삼이라는 숫자가 쓰여 있는데 예를 들면 여러분들 제가 시험을 봤을 때 어, 백이 점 구삼 점을 받을 수도 있고 제 몸무게가 백이 점 구삼 킬로그램일 수도 있죠. 그런 것처럼 이 백이 점 구삼이라는 이 다섯 개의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숫자가 어떤 의미이냐, 이 숫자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가 중요한 거겠죠. 어, 어떤 단위가 붙냐에 따라서 지금 우리가 다르게 해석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본적으로 일단 자료 해석 문제를 잘 풀려면 이런 수치가 뭘 의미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어, 여러 자료의 특성을 좀 알고 계셔야겠죠. 뭐 예컨대, 예컨대 어, 연도별 어, 뭐 스마트폰 뭐 수출액이라고 하면 실제 수출액이 정확하게 숫자로 쓰여 있겠죠. 뭐 몇억 불일 수도 있고 뭐 우리나라 원화로 쓰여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제시되는 숫자들은 어때요?
그냥 실존하는 어떤 정확한 수치죠. 그런데 여기 나와 있지만 요거는 지수거든요. 여러분들 지수는 한번 가공한 숫자예요. 자, 지수라는 거 예를 들면 여기도 나와 있지만 어, 각주에도 한번 설명이 나와 있는데 표 밑에 나와 있는 설명을 이런 걸 이제 주석이라고도 하고 각주라고도 하거든요. 자, 여기 나와 있죠. 소비자 물가 지수가 자, 이런 것들을 측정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 이천십오 년도에 어떤 특정한 값을 백으로 이렇게 둔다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수치, 뭐 예컨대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백 점 삼팔이라는 이런 의미인 게 아니라 이천십오 년도 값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영 점 삼팔 퍼센트 더 높은 값이란 뜻이에요. 비율상. 그러니까 이 수치는 상대적인 값이죠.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백 점 삼팔이라는 숫자 자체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십오 년도 값을 백으로 했을 때의 상대적인 크기를 나타냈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지만 이 숫자의 의미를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자료 해석 문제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어진 자료의 제시되는 이런 숫자의 의미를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선택지 하나씩 좀 볼게요. 음, 대체로 그냥 제가 볼 거긴 합니다. 자, 일 번. 오락 문화에 대한 소비자 물가 지수는 자료에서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대요. 추세를 물어보죠. 자, 오락 문화에 대한 소비자 물가 지수는 여러분들 이런 거 읽을 때 항상 무엇은 어떠하다, 무엇은 무엇보다 크다, 무엇은 무엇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예요. 주어를 정확하게 체크하셔야 되고요. 주어가 어떤 자료를 보라는 의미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주어를 잘 끊어서 보세요. 오락 문화에 대한 소비자 물가지수 여기죠. 자료에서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대요. 어, 꾸준히 감소하고 있다가 증가하는 거 확인되죠. 자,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다라고는 얘기할 수는 없을 거예요. 자, 어, 우리는 어, 이거 대체로 감소하고 있지 않나요? 대체로 감소하는 추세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뭐 맞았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애매모호한 표현은 시험에 나올 리가 없겠죠? 대, 지속적으로 감소한다, 해마다 감소한다, 매년 감소한다, 바, 어, 이런 식으로 뭔가 명확하게 답을 고를 수 있게 문제를 낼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런 하나의 예외도 음, 허용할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요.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얘는 이런 내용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능력은 엔씨에스라는 걸 공부하지 않은 사람도 사실 이거 무슨 내용인지 이해만 한다면 다 맞출 수 있겠죠.
그쵸? 엔씨에스라는 시험에서 뭐 예를 들면 이 문제도 사실 다섯 개의 질문을 한 거예요. 다섯 개의 질, 오엑스 질문을 한 건데 실제 시험에 나오는 이런 여러 질문 중에 뭐 제가 봤을 때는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어, 특별한 교육 없이도, 특별한 뭐 공부나 학습 없이도 그냥 여러분들이 보면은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간단한 애들로 이렇게 나와요. 쉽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변별력은 없는 거예요. 필기 시험에 합격하는 사람이 있고 떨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얘는 시험에 붙든 떨어지든 둘 다 맞춘다고요. 시험에 떨어지는 사람도 얘가 잘못됐다라는 건 다 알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잘 알고 잘 아냐라는 거는, 선택지 일 번 같은 이런 애들을 잘 체크하냐라는 거는 사실 필기시험 당락이랑은 크게 상관없는 거죠. 실수만 하지 않으면 되는 애들이니까. 다만 이런 애들이 나오기 때문에 시험 볼 때 항상 실수하지 않도록 정확하게 체크하려고 노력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봅시다. 자, 이천십칠 년 의류에 대한 물, 소비자 물가 지수가 어, 공칠 년도 대비 여기 쓰여 있죠. 이게 공칠 년도고 가장 끝이 이제 십칠 년도인데 약 삼십사 퍼센트 증가했대요. 자, 여러분들 교재를 이렇게 펼쳐서 보신다면 십오 페이지에 예제 해설이 나와 있어요. 자, 십오 페이지 예제 해설에 어떤 식으로 나와 있나요? 요거 관련해서 어, 숫자 그대로 칠십육 점 칠오구 분의 증가율 실제로 계산하고 있죠? 자, 예제 해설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이게 영 점 삼사공육이다. 그러니까 삼십사 퍼센트 정도다 라고 이렇게. 자, 볼게요. 어, 이 번. 뭐 꼬아서 낸 것도 아니에요. 그냥 어떤 두 수치를 비교했을 때 증가율이 삼십삼, 삼십사 퍼센트냐라고 물어본 거죠. 꼬아서 내지도 않았어요. 자, 이렇게 물어보지만 그걸 실제로 계산해서 확인해야 되는 우리는 이걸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많은 교재를 통해서 뭐 공부를 하다 보면 그냥 해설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거예요. 실제로도. 어, 근데 우리가 이 숫자로 계산해서 실제로 이렇게 나와서 답이 얘가 뭐 맞다 틀리다라는 건 이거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죠. 나눗셈을 배운 사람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계산 실수를 하지만 않는다면. 그러니까 이런 식의 해설이나 해설은 사실 여러분들한테는 아, 이게 이런 숫자로 이렇게 계산해서 이렇게 나오니까 얘가 답인가, 얘가 맞나 봐 라는 걸 그냥 확인하는 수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반대로 해볼게요. 어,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항상 어떤 걸 생각을 해야 되냐. 여러분들 엔씨에스라는 시험은 상대평가죠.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조금 더 잘 푸는 친구들이 합격을 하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떨어지는 시험이에요. 자, 그래서 요 일 번 얘기할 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변별력이 없다고 했어요. 합격하는 친구도 떨어지는 친구도 똑같이 푼다고. 그런데 이런 계산은 필기시험에 합격하는 친구들이랑 떨어지는 친구들이 다르게 계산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뺄셈을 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이런 식으로 나눗셈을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하는 방식 있죠. 이거는 필기시험에 떨어지는 사람들이 활용하는 방식이에요. 필기시험에 합격하는 사람들은 얘를 이런 방식이 아니라 뭔가 다른 방식으로 계산을 하거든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 필기시험에 합격하는 친구랑 합격하지 않는 친구, 떨어지는 친구의 차이라는 게 뭐냐면 같은 방식으로 푸는데 누구는 빨리 풀어서 합격하고 누구는 느리게 풀어서 탈락하고 이런 차이인 게 아니라 필기시험에 합격하는 친구들은 이 문제를 풀 때 굳이 이렇게 계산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또 다르게 풀어도 된다라는 걸 알고 있고 다르게 푸는 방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간단하고 보다 더 편한 방법을 찾아서 그런 방법으로 풀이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 문제를 봤을 때 정말 사전적으로 이걸 물어본다라고 인식하는 게 아니라 이걸 물어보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하는 건 정말 일차원적인 거예요. 이렇게만 푼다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시험에 떨어질 거예요. 웬만하면. 뭐 이렇게 계산해도 저는 계산을 정말 빨리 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그런 게 약간 타고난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타고난 부분. 어, 약간 제가 이제 이런 걸 교육할 때 자주 <laughs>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엔씨에스 공부하면 늘어요? 엔씨에스는 약간 머리빨이 중요하다. 해도 안 는다. 이런 얘기를, 이런 식의 뭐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그런, 그런 걸 물어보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제가 <laughs> 생각할 때는 물론 여러분들 당연히 머리가 좋고 인지 능력이 좋은 사람이 이런 문제도 잘 풀 거예요. 청소를 시켜도 잘하겠죠. 음, 그런 건 당연한 건데 그런 사람들은 열 명 채용한다라고 해봐요. 열 명, 열 명밖에 채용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정말 이런 거 문제 잘 풀고 계산 정말 빨리 하는 비상한 친구들 아마 열 명 중에 한 명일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여러분들은 얘랑 경쟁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 아홉 자리를 두고 고만고만한 사람들끼리 비, 어, 경쟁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물론 그 안에서도 격차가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범접할 수 없는 <laughs> 그런 애를 제외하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자리는 결국엔 비슷한 사람들끼리 대결을 하는 건데, 자, 어, 이 엔씨에스라는 시험이 완전 새로운 문제, 대비할 수 없는, 절대 대비할 수 없는 문제를 시험장 가서 처음 보고 풀게 된다? 문제 파악 잘하고 문제풀이 방법 빨리 생각하는 머리가 잘 돌아가는 친구들이 합격하겠죠? 근데 그런 시험이 아니잖아요. 표 보고 이렇게 푸는 이런 자료 해석 문제 수십 년 전부터 적성검사라는 시험이 만들어질 때부터 연구되어 왔고 지금까지 크게 다르게, 다르지 않게 출제돼요. 그리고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문제를 풀었었고 저 역시 이런 문제를 풀고 연구하는 사람인데 수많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제가 교육을 진행을 해봤고 저 역시도 이런 거 공부하고 있잖아요. 필기시험에 합격하고 떨어지는 사람의 차이는 정말 딱 그거예요. 그냥 보는 관점이 다르고 방식이 달라요. 대신에 우리가 그런 걸 미리 알고 대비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 이런 거 계산해야 되는 문제 나와요. 알고 있어야죠. 하지만 정석대로 계산을 해서는 고만고만한 사람들 사이에서 뭔가 차이를 드러내기 어렵다고요. 여러분들이 뭔가 시간을 들이고 노력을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공부를 해서 필기시험에 합격할 확률을 높여간다라는 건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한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런 게 되려면 다른 사람들이랑 당연히 다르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런 식으로 어떤 다른 사람들도 할 만한, 누구나 할 만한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었다면 그런 부분에서 벗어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잘 푸는 친구들은 애초에 다르게 접근한다고 했죠. 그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앞으로 배우게 될 거예요. 자, 네, 어쨌든 정리하자면 이런 계산 문제가 나오고 뭐 잘 푸는 친구들은 그래도 좀 편하게 계산한다 이런 얘기를 지금 했지만 그래도 그래도 확실히 일 번보다는 이 번이 더 까다롭고 귀찮지 않나요? 당연하죠? 선택지마다 어떻게 보면 어, 쉽고 어렵고 어, 난이도라는 게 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 객관식 시험은 여러분들 이 문제 출제 의도가 뭐예요? 이거 순서대로 확인해서 오엑스, 오엑스 다 확인해봐 이 얘기가 아니잖아요. 이 중에 뭐 옳은 것 또는 옳지 않은 것 하나 골라내봐 뭐 이런 의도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확인하고 나서 딱 읽었는데 여기서부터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어, 그러면 이거 잠깐 넘어가고 다른 애들부터 체크해서 답을 확인할 수도 있겠죠. 어차피 객관식 시험은 선택지 최대 네 개까지만 확인하는 시험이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까다롭다고 느끼는 애가 있으면 넘길 수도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계산이라는 것도 뭔가 조금씩 이렇게 다르게 물어보면 우리가 다르게 볼 수밖에 없겠죠. 어, 그런 것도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요것도 한번 볼까요? 요 부분. 자, 어, 아무래도 통계 자료를 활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런 통계값에 대해서는 물어볼 수 있겠죠? 평균 자주 물어보고요. 뭐 이런 자료에서 뭐 분산이나 표준 편차까지 물어보진 않지만 어, 그런 개념도 시험에 나오곤 하니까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자, 일 번처럼 단순하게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이런 선택지 적지 않게 나옵니다. 하지만 변별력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들여서 앞으로 신경 쓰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라고 얘기를 한다면, 일단 객관식 시험이기 때문에 까다로운 애들 넘길 수 있어야 될 테고, 넘기지 못한다면 정석대로 푸는 게 아니라 뭔가 필기시험에 합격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푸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보고 배우고 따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처음 얘기했던 거, 이 자료에 나와 있는 수치 제대로 해석해야 된다라는 거. 자, 예컨대 여러분들 요 선택지 삼 번 전년 대비 얼마나 증가했는지 물어보죠. 자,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지금 주어진 자료가 보시면 전년도 값을 알 수 있는 자료인가요? 전년도 값을 알 수가 없는 자료죠. 전년도 값을 알 수 없는 자료인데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은 의뢰 실수를 해요. 그냥 바로 왼쪽에 있는 숫자로 계산하는 그런 것들, 주어진 자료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 뭐 그런 부분도 좀 중요한 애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자료 해석 문제 지금 하나 풀면서 유형 분석을 해봤는데, 어, 자료 해석 문제를 잘 풀려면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가장 기본은 당연히 자료를 여러분들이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말 그대로. 다양한 형태의 표랑 도표가 주어질 거예요. 그런 애들을 잘 해석할 수 있어야겠죠? 어, 그러려면 음, 뭐 공부 방법 측면에서 얘기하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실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좀 자연스럽게 느는 부분이에요. 많이 풀다 보면 다양한 표랑 도표를 다뤄볼 테니까. 그렇긴 한데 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료 해석 문제를 몇 문제나 풀지 생각을 해보면 돼요. 당연한 거죠. 자, 여러분들이 자료 해석 문제를 수천 문제 푼다 그러면 온갖 표랑 도표를 다 접해보지 않겠어요? 근데 그러기 싫잖아요. 그러기 싫기 때문에 뭔가 어느 날에는 다양한 형태의 자료를 이렇게 좀 비교하고 보면서 분석을 하면서 이런 자료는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구나. 이런 자료는 오답을 유도하는 이런 내용을 어, 묻곤 하는구나 라는 것들을 어느 날 한 번은 해석을 해, 어, 해봐야 될 겁니다. 요거는 아마 다음 주에 같이 해볼게 될 거예요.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뭐 여기 나와 있는 걸로 설명을 드리면 이런 거. 어, 단순하게 어떤 값을 어, 계산을 해야 할 때 계산을 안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계산을 안 할 수 없는 시험이에요. 그런데 계산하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아까 얘기했죠. 당연히 계산 많이 하고 연습 많이 하면 늘겠죠. 여러분들 실력을 키운다라는 거, 문제풀이 실력을 키운다라는 거는 두 가지예요. 크게 봤을 때는 문제를 많이 풀면 자연스럽게 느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문제풀이에 익숙해지고 항상 계산기로만 계산하던 거, 아니면 계산할 때 뭐 밥 먹고 나서 엠빵 할 때만 쓰던 거, 어? 그런 계산에서 뭔가 이런 자료 해석에서 활용하는 이런 계산을 직접 하게 된다 그러면 익숙해지겠죠? 익숙해지면서 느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다 익숙해지면 어때요? 너도 나도 이런 문제 많이 풀어서 다 익숙해진다고 하면 변별력 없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익숙해지는 건 당연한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계산을 잘 하려면 남들과 좀 다르게 봐야 된다. 필기시험에 합격하는 친구들이 어떻게 단순하게 보는지 이런 데에 초점을 맞춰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계산 연습 어쨌든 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세 번째로는 여기 나와 있는 걸로 얘기를 하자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통계값들 확인하고 계산하고 걔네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알고 있어야겠죠? 어, 뭐 그런 부분. 뭐 요것 외에도 뭐 세분화하자면 되게 많아요. 음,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이 이런 거 외적으로도 이건 당연히 자료를 잘 해석해야 된다라는 부분 또는 선택지에서 이런 거 물어보면 어떻게 접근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의 얘기겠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시험에 나오는 여러 가지 유형들 어, 좀 패턴으로 이렇게 나눠서 일 번 패턴에서는 어떻게, 이 번 패턴에서는 어떻게 이런 식으로 뭔가 어떻게 접근하고 풀이할지를 좀 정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컨대 여러분들 자료 해석 문제는 특징이 뭐예요? 이런 자료는 당연히 다음에 우리가 시험 볼 때 다음에 다른 교재에 있는 문제를 풀 때 다른 자료가 나올 거예요. 숫자 당연히 달라지겠죠. 하지만 달라지지 않는 부분은 뭐죠?
여러분들이 뭔가 어떤 통계 자료를 가지고 자료 해석 문제를 실제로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만들 거예요? 자료는 달라지고 숫자도 달라지겠지만 추세 물어보고 증가율 물어보고 몇 퍼센트 이상인지, 변화량이, 변화량 어떠한지, 통계량은 어떠한지, 이런 질문의 틀 자체는 동일한 게 유지되죠. 그러니까 자료 해석 문제에서 유형을 구분한다라는 건 당연히 자료로 구분하기도 하지만 이런 선택지나 보기에 나와 있는 질문에 따라서도 뭔가 여러분들이 유형을 구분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걸 계산할 땐 어떻게 한다거나, 이런 걸 계산할 땐 어떻게 한다라거나, 또는 평균을 물어보면 어떻게 접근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할 때 이런 질문에는 내, 나는 이런 식으로 확인해야지 라는 게 어, 선택지나 보기에 나와 있는 그런 질문의 유형에 따라서 뭔가 정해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어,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잘 어, 고민해서 신경 써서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설명하고요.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만 간단하게 보고 첫 번째 시간은 마무리합시다. 자, 문제의 구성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냥 눈으로만 볼게요. 네, 자, 어떤 자료인지 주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어, 요즘엔 NCS 초창기보다는 요즘에는 어, 자료 하나에 두 문제, 세 문제 이렇게 같이 주는 경우가 많아요. 어, 뭐 자료 하나라고 얘기는 했지만 자료 세트 하나죠. 세트 하나. 그러니까 표나 도표를 두 개나 세 개 이렇게 묶음으로 주고 나서 그거에 여러 두 개 또는 세 개 정도의 질문을 이렇게 어, 묶어서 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자료가 나왔을 때는 어떤 자료가 어디에 나와 있는지, 뭐 자료를, 그 자료의 뭐 표에 제목을 보고서 파악할 수 있다면 그런 부분 보시고, 아니면 가로 세로 행열에 어떤 항목들이 나열되어 있는지 뭐 이런 거를 좀 보고서 파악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어, 정말 별거 아닌데 이런 내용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약간 디테일이라는 거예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문제를 풀 때 어, 오엑스 체크하는 거 실수를 해서 어, 이런 부분에서 실수해서 문제를 틀린 적이 꽤 많이 있거든요. 우리가 한 문제 풀 때는 실수 안 하겠지만 수십 문제를 풀 때는 앞에서 옳은 것 골라라 물어보고, 그 다음 문제에서는 옳지 않은 것 골라라 이렇게 물어보고, 계속 그런 게 바뀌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저도 막 이래요. 보기 기역 니은 디귿 보는데 옳은 것 고르라고 했는데 순간 착각을 해서 어, 옳지 않은 거, 어, 얘 맞아 뭐 이렇게 하고, 그 다음 거 풀 때는 또 아무 생각 없이 옳은 거 체크하고 막 이래가지고 이상한 보기나 이상한 선택지를 막 고르는 경우가 저는 있었거든요.
그런 실수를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실수를 이제 앞으로는 반복하지 말아야 될 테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저는 실수는 실수하지 말아야지 라고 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실수하지 말아야지 라고 해서 실수를 안 할 수 있으면 그게 실수인가요? 아니죠. 어, 실수라는 거는 나도 모르게 뭔가 어, 다른 데에 빠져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 뭐 놓치는 게, 문제풀이 할 때 실수라는 건 뭐 놓치는 거겠죠? 잘못 체크하는 뭐 그런 부분일 텐데, 어, 저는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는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고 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이런 얘기였어요. 표가 주어지고 선택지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문제가 이렇게 있겠죠? 대체로 문제에서 오엑스 물어보고요. 문제 풀 때 어떻게 풀어요? 선택지랑 이 위에 있는 표랑 이렇게 왔다 갔다, 내 눈이 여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 부분은 사실 두 번 다시 안 보게 돼요. 그래서 오엑스 여기다가 이렇게 체크해 놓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자꾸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 오엑스를 선택지 옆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럼 내 눈이 내가 지금 선택지 일 번 체크했는데 바로 옆에 오라고 쓰여 있으면 한 번 더 인지하겠죠? 그래서 이런 실수를 좀 줄일 수 있었어요. 이런 것처럼 별거 아니지만 학습이랑은 상관없지만 여러분들이 이 필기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니까 이런 부분도 좀 신경을 쓸 필요가 있고, 특히 어, 선택지나 보기 문장 잘못 읽어서 잘, 자, 다른 행과 다른 열에 있는 숫자를 잘못 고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선택지에 있는 거 주어 잘 체크하세요, 항상. 자, 뭐 그런 얘기가 나와 있고요. 어, 요 내용 나와 있습니다. 자, 선택지 한번 볼게요. 아까 했던 얘기들 많이 나와 있어요, 다. 자, 주어를 잘 보라는 내용 나와 있고요. 자, 넘길 만한 거 잘 넘기라는 내용 나와 있고, 문제 풀다 보면 결국 계속 비슷한 질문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빈출 질문에 대해서, A라는 질문에 대해서 증가율을 물어보는 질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확인한다라는 걸 이렇게 정한다라는 느낌으로 학습을 하시라. 그 얘기가 나와 있습니까? 있습니다. 제가 한참 설명한 내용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알아두셔야 되는 게, 어쨌든 저희가 이제 정해진 커리큘럼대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요번 강의에는 뭘 배우고 다음 강의에는 뭘 배우고가 좀 이렇게 순서대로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실제 시험에서는 그렇게 순서대로 배우는 것들이 다 한데 뭉쳐서 이렇게 문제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계산도 저희가 나중에 배우게 될 건데 커리큘럼 상으로는 이제 몇 주 뒤에 배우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는 제가 굳이 얘를 가지고 어떻게 계산한다라는 걸 앞에서 다른 주제로 얘기할 때, 다른 데 포커스를 맞춰서 강의할 때 얘기를 하지 않겠죠? 그런 부분을 좀 인지하고 있으세요. 어, 이런 부분 나중에 계산 어떻게 하는지 다 배우게 될 텐데 처음에는 좀 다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일단은 생략하고 넘어갈 겁니다. 나중에 공부를 어느 정도 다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다시 복습을 할 때 제가 처음에 이렇게 설명 않고 넘어갔던 것들을 직접 한번 해보시면 어, 조금 더 복습이 잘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 그리고 이 페이지 마지막에는 예제 해설 나와 있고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을 할게요. 어, 제가 첫 번째 시간에서는 수리 능력에 대해서, 그 다음에 자료 해석형 문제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학습을 해야 되는지 좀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여기 마지막에 나와 있지만 음, 이렇게 통계 자료를 활용하는 문제다 보니까 이런 거 물어볼 수 있다라고 했죠. 음, 요것부터 저희가 다음 강의에서 자세히 배우도록 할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하고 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